적분이죠. 딱 보면 이중적분 문제는 딱 두 가지 유형입니다. 이중적분은 두 가지 유형. 첫 번째, 자, dx, dy를 바꾸거나 아니면 좌표 변환입니다. 좌표 변환. 자, 좌표 변환 얘를 제일 대표적인 예가 dx, dy를 뭘로 바꾸죠? r, dr, dθ로 바꾸는 게 있겠죠? 자, 근데 항상 이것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야코비안을 우리가 어떤 게 나와도 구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자, 근데 이번 문제는 자, 일 번 유형이고요. 왜냐면 자, y로 적분이 불가하죠. 그치만 x로는 적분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dy, dx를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바꾸기 위해서 우리 항상 도메인 표시를 해줘야죠. x축, y축이면 자, y는 x보다 일이고요. 그 다음에 x는 영부터 일입니다. 요 놈을 좌, 그 엑스와이를 바꾸게 되죠. 자, 그럼 y가 이제 상수가 될 거고요. x가 변수가 될 겁니다. 자, 보시면 항상 요 끝에 마무리되는 게 항상 상수여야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상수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바뀌었기 때문에 이 y축이 이제 상수 값으로 표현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일단 그림을 표현하면 y는 x보다 크고요. 자, y는 x를 쓰면 이렇게 x는 y라고 이렇게 저, 그 습관적으로 써주세요. 그리고 y는 x보다 크고 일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y는 일. 그럼 여기죠? 자, 근데 x가 영부터 일까지라고 했으니 정확한 면적은 여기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이제 y가 어디서부터 어디입니까? 아, x부터 할게요. 변수를 표현하는 x는 영보다 크고 그리고 y보다 작죠? 이렇게 되고. 자, 이제 y는 자연스럽게 상수로 표현하면 영부터 일 됩니다. 자, 그럼 요 적분을 다시 쓰면 x 루트 y제곱 마이너스 x는 똑같은데 여기가 이제 dx로 됐죠? 영에서 y, y 범위는 여기서 영에서 일로 바뀝니다. 자, 이거 보시면 저 헛갈린 친구들은 이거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이분의 일이죠? 자, 속미분하면 몇입니까? 얘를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죠? 저 속미분꼴이 있기 때문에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 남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원래 적분 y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이분의 삼 해주고 이제 역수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x적분이 끝납니다. 자, y에서 영을 넣고요. 자, y에서 영은 당연히 x로 적분했기 때문에 x에다 넣어주면 되겠죠? 자, 얘는 지워지고 지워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자, x에다 y를 넣으면 영이네요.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 만나서 y의 삼승이 돼서 결국에는 삼분의 y 삼승만 남습니다. 자, 그래서 연이어서 계속 쓰면 삼분의 y 삼승이고 마지막 마무리 dy 적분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하면은 삼이니까 십이분의 y 사승 일, 영. 바로 그냥 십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답은 십이분의 일인데 서로 약분, 이 서로소가 서로 공약수가 일이기 때문에 약분되지 않죠? 그래서 a가 일이고 이게 십입니다. 자, 두 개 더하면 일이 되겠죠? 자, 이상입니다.